도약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강의를 하게 된 골드디렉터 박효정입니다. 발표에 앞서 저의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 팔월 유사나를 처음 만났습니다. 그 당시 건강이 좋지 않아 이십오 년의 직장 생활을 청산하고 남편의 일을 돕고 있을 때였어요. 안정적인 공무원 생활도 해보았고 의약분업되면서 의료혼합 약국으로 나와 직장 생활도 해보았습니다. 하지만 건강이 허락하지 않아 결국 퇴사를 하게 되었고 남편의 사업장 일을 돕고 있, 도우면서 쉬다 보면 회복될 거라 믿었던 건강은 오히려 자영업이라는 창살 없는 감옥에 갇히게 되면서 더 악화되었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져 복합적인 갱년기 증상과 심각, 심각한 우울증으로 생사를 오가고 있을 때 성당 교우였던 김은옥 스폰서님이 영양 강의 해주실 분을 모셔왔다며 박정자 스폰서님과 함께 저희 사업장을 찾아와 유사나 정보를 전해주었습니다. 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였어요. 나와 가족들의 건강도 지키고 경제적, 시간적 자유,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다는 설레임에 밤잠을 설쳤던 기억이 납니다. 난생 처음 경험해보는 일이라 두렵기도 했지만 그렇기 때문에 스폰서님께서 가이드해 주시는 매뉴얼대로 하나씩 하나씩 배워나갔습니다. 그러면 다시 오늘의 주제 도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도약이란 무엇일까요? 그 뜻은 몸을 위로 솟구치다, 즉 더 높은 단계로 발전하는 것을 비유적으로 이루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언제 도약을 해보셨나요? 저는 유사나 안에서 끊임없이 도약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저의 도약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유사나를 만나기 전 이천십육 년 저의 모습은 이랬습니다. 직장생활, 자영업을 하면서 몸을 제대로 지키지 못했었죠. 그다지 행복한 삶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지금의 저는 이렇게 웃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성장한 저의 모습, 유사나를 만나고 도약한 저의 모습입니다. 제가 도약할 수 있었던 원동력은 적극적인 시스템 참여와 프로모션을 활용한 승급이었습니다. 첫 번째, 시스템 플러그인입니다. 다양한 시스템에 적극 참여하면서 유사나에 대한 이해도를 높였습니다. 홈미팅, 셀미팅에 참석해서 익히고 배웠죠. 음, 다음에 이천십칠 년 삼월에 김규순 원장님의 석세스코어 과정을 수료하면서 빌더로 승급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코로나로 모든 게 줌으로 대체되었지만 매달 나비돌리박 세미나에 참석해 성공한 리더님들의 노하우를 들으면서 동기부여를 받았고, 파트너님과 함께 세미나장 안내 봉사를 하게 되면서 경품 추천으로 아시아 컨벤션 티켓도 당첨되는 행운의 주인공도 되어보았습니다. 행운이 이어지면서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꿈에 부풀어 있을 때쯤 박청자 스폰서님께서 미국 컨벤션 안내를 해주셨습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회사에서 개최하는 컨벤션에 참석해 직접 눈으로 보고 듣고 느껴봐야 한다고, 그보다 더 큰 동기부여는 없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스폰서님의 확신에 찬 그 눈빛과 말투, 아직도 생생합니다. 컨벤션 참석 안 하면 큰일 날 것만 같았고 크게 후회할 것만 같았습니다. 무엇보다 반신반의한 제 마음을 확신으로 바꾸고 싶었습니다. 팀원들과 함께 즐거운 여행도 할 수 있을 거라 기대해 미국 컨벤션 티켓을 구매하고 여행 계획을 짜게 됩니다. 이천십칠 년 팔월 십오일 컨벤션 일정에 발맞춰 환상적인 삼 박 사일 샌프란시스코 여행을 하였고, 미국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삼 박 사일의 컨벤션 일정은 제 인생의 최고의 선물이었습니다. 유사나 헬스사이언스 이십오 주년 기념 행사까지 겸한 컨벤션 프로그램은 어느 것 하나 놓칠 것 없었고, 영상으로만 보고 듣던 마이런 웨츠 박사님과 나일 맥 윌리엄 박사님, 그리고 닥터 우즈 박사님을 직접 눈으로 보고 기념 촬영까지 하게 되면서 설레임의 연속이었습니다. 본사 생산라인 투어를 하면서 마이런 웨츠 박사님의 철학과 비전이 허상이 아님을 확인하였고, 나의 선택이 틀리지 않았음에 안도하고 유사나인이 된 것이 자랑스러웠습니다. 전 세계 이십여 개국 유사나인들의 모인 자리에서 골드 이상 직급자분들이 자기 나라 국기를 흔들면서 무대에 올라 축하받는 것도 보았습니다. 거의 축제 분위기였죠. 승급하신 유사나 코리아 리더스 리더님들, 특히 박청자 and 편학봉 스폰서님께서 태극기를 휘날리며 승급 무대에 오를 때는 더 흥분되고 열광하게 되더라고요. 한민족, 유, 유사나 코리아인들의 결속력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나도 하루빨리 골드 디렉터로 승급해서 저 무대에 꼭 오르리라고 다짐하고 왔었지요. 미국 컨벤션 다녀온 후에 확신에 찬 모습으로 유사나를 알리기 시작하면서 한 달 뒤 구월 말에 어치버로 승급하였고, 또 한 달 뒤 십일월 초에 스폰서님과 함께 디렉터로 동반 성장하였습니다. 컨벤션의 위력은 참으로 대단했습니다. 그 다음 해인 오월, 오월에 싱가폴, 싱가포르에서 열린 아시아 컨벤션에서는 키 리더님과 함께 참석하게 되면서 또 한 번의 비전을 보았습니다. 파트너님들께도 큰 동기부여가 되어 함께 열심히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고, 앞으로 더 많은 파트너님들과 함께하자는 약속도 잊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코로나로 인해 열리지 않을 것 같았던 아시아 컨벤션이 온라인으로 열렸죠. 비대면으로 열린 아시아 퍼시픽 온라인 컨벤션. 현장감이 떨어져 그 감동이 약할 줄만 알았던 온라인 컨벤션은 회사에서 준비한 멋진 프로그램으로 동기부여 확실히 전달되었고, 대그로잉업 그룹에서 준비한 응원도구 장착과 실시간 줌 이벤트 참여, 줌 애프터 행사는 신규 파트너님들과 함께 하면서 나누었던 그 뜨거웠던 열기로 다시 한번 유사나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데 충분했습니다. 여기 계신 그로잉업 리더님들 모두 컨벤션의 기운 전달 받으셨죠? 여러분의 도약이 시작되셨습니다. 줌미팅 행사에 봉사해주신 모든 리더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실버 디렉터 승급 목표를 세우고 도전할 당시 박청자 스폰서님께서 전국 연합 홈미팅을 준비해 주셨어요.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전국 각 지역의 많은 리더님들이 형제 라인십을 키우며 서로 돕고 봉사하면서 신규 사업 설명, 트레이닝, 알티에스를 진행하였습니다. 그 결과 승급, 승급하신 리더님들이 더 많이 탄생하였고, 저도 제가 사는 지역 수원 알티에스, 수원, 그러니까 수원 연합 홈미팅 알티에스에 참여해 매일 고개를 작성하면서 성공하는 습관을 길렀고, 혼자서는 하기 힘든 일들을 연합 알티에스에서 보고 듣고 배운 대로 실행하면서 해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만들어주신 박청자 스폰서님을 비롯 도움 주신 모든 스폰서님들께, 리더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 올립니다. 이렇게 시스템에 적극 참여한 결과 이천십구 년 시월에 실버 디렉터로 승급하여 육삼 빌딩에서 열린 어워즈 나잇 승급 파티에 초대되어 예쁜 드레스도 입고 승급 무대에 오르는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음, 처음이라 쑥스러웠지만 황홀한 경험이었습니다. 박청자 스폰서님께서 그러셨어요. 드레스 열 번 입고 승급 무대에 오르면 스타 다이아몬드 된다고. 그러니까 부지런히 드레스 입고 오르라고 하면서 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로 전 세계가 팬데믹 상태에 빠졌, 빠졌었죠. 다시는 코로나 이전 시대로는 돌아갈 수 없고 면역력만이 나를 지켜줄 수 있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또 한 번 유산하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었죠. 코로나로 언택트 시대가 되면서 비대면으로 할 수 있는 이, 이 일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언택트 시대에 발맞춰 유사나 코리아 대그로잉업의 온라인 시스템은 완벽했습니다. 모든 만남을 줌미팅으로 전환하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으로 강의를 들으면서 성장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잘 갖춰진 시스템 안에서 나만 포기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골드 직급에 도전하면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육일 골드 디렉터로 승급하였습니다.
올해 저의 도약 목표는 Executive Gold Director, 또 더 욕심을 내서 Ruby Director 승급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그로잉업 안에서는 줌으로 할 수 있는 또 다른 시스템들이 많이 만들어졌습니다. 리더님들의 무한 성장을 위하여 끊임없이 노력하시는 북두칠성 일곱 스타 다이아몬드님들과 리더스 리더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도약의 원동력은 프로모션을 활용한 승급입니다. 유사나는 다양한 프로모션들이 있습니다. 이를 잘 활용하면 많은 동기부여를 받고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저는 이천십칠 년 Achiever Director 승급을 달리면서 동시에 유사나 코리아에서 진행 중인 유사나 패밀리 인센티브 제주 일 차, 이 차, 삼 차 프로모션에 집중 도전하여 총 사 인까지 달성하면서 승급을 하였습니다. 물론 파트너님도 함께 이 인 달성하여 이천십팔 년 시월 저의, 승, 저의 승급을 도와주신 두 스폰서님들과 친정 엄마를 모시고 제주도 롯데호텔에서 아주 럭셔리한 최고의 여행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유사나에서 하는 모든 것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유사나 덕분에 친정 엄마께 효도 여행을 선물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하시는 엄마를 보면서 유사나길 참 잘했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었습니다. 또 이천이십일 년 유사나 패밀리 인센티브 제주 프로모션 지금 다들 도전하고 계시죠? 저도 지금 이 인 달성에 이어 삼 인 달성에 도전 중입니다. 인센티브 프로모션 달성은 항상 십삼 주로 연결되어 있는 거 아시죠? 미리 계획만 잘 짠다면 여러분들도 퓨처 리더스, 뭐 리더십 서밋, Executive 달성 등 모두를 한꺼번에 이룰 수 있는 좋은 도구가 됩니다. 이번 제주 삼 차 프로모션 기간 동안에는 또 밥 프로모션도, 밥 보너스도 함께 발표되었죠. 이처럼 유사나에서는 사업자들을 위한 다양한 프로모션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 공지를 참고하시고 도약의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도약이라고 하면 엄청난 일을 해야 하는 느낌이 드시지 않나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유사나의 직급들을 하나하나 이뤄나가는 성취가 작은 도약들이고 그 작은 도약들이 모여 큰 도약을 이룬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늘 마음에 저장하고 있는 문장을 공유하면서 마치겠습니다. 성공은 매일 반복하는 작은 노력들의 합이다. 유사나가 제공하는 모든 시스템과 프로모션을 통해 끊임없이 작은 도약을 이루시고 더불어 큰 도약을 만들어가는 리더님, 리더님, 리더님들이 되시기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저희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Dormammu, I've come to bargain.